제발 이것부터 멈추세요. 이 습관 때문에 몸속 염증이 쌓입니다. 첫째, 숨어있는 설탕 과일 주스, 시리얼, 요거트 생각보다 염증 유발 심합니다. 특히 아침에 건강한 척하는 제품들 조심하세요. 설탕이 진짜 염증 폭탄입니다. 둘째, 늦은 야식. 밤늦게 먹는 야식은 염증 반응을 두 배로 올립니다. 당신이 밤마다 배불리 먹을수록 장 염증은 더 켜집니다. 셋째, 십 분 햇빛 비타민 D 부족은 전신 염증 직결입니다. 햇빛 십 분이면 염증 신호가 확 줄어드는 거 잘 모르셨죠? 넷째, 유익균 늘리기. 김치 요거트보다 식이섬유가 훨씬 중요합니다. 식이섬유가 장내 세균을 바로 재정비해줍니다. 다섯째, 작은 스트레스도 염증을 점화합니다. 일 분 호흡만 해도 염증 수치 내려가는 거 연구로 확인돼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설탕 줄이고 야식 끊고 십 분 햇빛, 식이섬유, 일 분 호흡 이 다섯 가지면 몸속 염증 일상에서 충분히 잡힙니다. 제발 이것부터 멈추세요. 이 말 이제 이해되셨죠?